논어 술이편 제일 장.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기록한 것을 전하기만 하고 창작하지 않으며 옛것을 믿고 좋아함을 내가 몰래 우리 노팽에게 견주노라. 노팽은 상나라의 어진 대부이다. 제이 장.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묵묵히 기억하며 배우고 싫어하지 않으며 사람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않는 것, 이 중에서 어느 것이 나에게 있겠는가. 제삼 장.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덕이 닦아지지 못함과 학문이 강습되지 못함과 의의를 듣고 옮겨가지 못하며 선하지 않은 것을 고치지 못한 것이 바로 나의 걱정거리이다.